자, 자, 마루 일 타 강사 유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다음 거 개보수 현장, 신축 현장에 대해서 강의를 할까 해요. 자, 개보수 현장, 신축 현장. 자, 여기서 이제 체크해야 될 게가 있는데, 개보수 현장에 가면은 일단은 장판이 깔릴 수도 있어. 장판. 자, 이 강마루냐, 강화마루냐, 데코타일이냐. 자, 여기서 장판이 깔려 있으면 안 돼. 왜냐, 당일날 걷어내고 한다는 것 자체가 무리인 게, 이 장판을 걷어내면 습이, 잔습기가 남아있을 수가 있다. 그래서 무조건 그 전날 걷어내고 장판 습을 날려주자. 그렇게 해야지 그 에폭시가 양생이 잘 될 수가 있어요. 이거 꼭 좀 제발 좀 그렇게 좀 해줘. 부탁할게. <laughs> 그리고 강마루냐 강화마루냐 데코타일이냐. 여기서 이제 강마루가 되거나 했을 때는 이제 이런 철거 기계가 와 앞뒤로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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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하면서 밀어 제껴가지고 남은 그 잔챙이들을 다 갈아내. 그래서 이제 철거 소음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지. 그리고 강화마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루로 제껴가지고 그 클릭식 시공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것만 탁탁 떨어내고서 폐기물 처리하면 돼서 가격이 얘는 좀 더 저렴한 편이지. 근데 이제 여기에서 문제인 게 에이치디에프 마루, 강마루일 경우에는 가격이 두 배야. 에이치디에프 마루는 가격이 두 배야. 일이 엄청나거든. 이 분진까지 다 갈아내야 돼가지고 아무튼 요런 것들을 다 체크를 하고, 만약에 따봤는데 에이치디에프 마루는 아, 추가비가 들어갈 수가 있다. 그래서 미리 그 금액을 알고서 진입하는 게 제일 좋겠지. 뭐 데코타일이면 마찬가지로 얘도 제끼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잔 본드 같은 거 샌딩도 좀 해주고 이제 마무리를 잘 하고 진행을 해야겠지. 어쨌든 바닥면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철거다. 철거. 철거를 잘해야 된다. 어쨌든 요거 잘 체크를 해야 되고, 이 부분에 대해서 철거를 하기 전에 앞서서 우리는 중요한 게 있어요. 이 철거를 하기 전에 무조건 그 관리사무소에다가 승인을 받아야 한다. 이거를 안 하면은 철거하는 날, 어, 입주민들이 난리 나면서 이거 공사 중지가 되겠지. 그러면은 정말 곤란한 상황이 와요. 연장을 빼야 돼요. 어쩔 수 없이. 자, 그리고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실측 해배 계산. 어, 이제 실측 해배 계산해서 마루 수량을 뽑고 이제 마루도 준비를 해야겠지. 그럼 마루는 무슨 마루를 할 거냐? 수종 선택. 그러면 마루로 하면 이제 마감을 뭐로 할 거냐? 걸레받이도 선택. 걸레받이 선택.
자, 여기서 중요한 것이 이제 요, 옛날에는 문선, 문틀에 맞춰서 뭐 모양지를 맞추는 걸레받이나 또는 마루 색에 맞춰서 걸레받이를 하는 경우도 있었단 말이야, 옛날에는. 근데 요즘은 육 전이니 사 전이니 삼 전이니 해서 거의 걸레받이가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하고, 그리고 백색으로 많이들 한다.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진행하는 것 같아, 실제로 나가는 걸 보니까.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. 그리고 이제 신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. 자, 어쨌든 완주를 잘 하려면 이제 신축이 제일 중요한 게 하자가 정말 많아. 하자도 후공정 하자가 있고, 그래서 뭐를 해야 되냐면 저기 난방을 떼야 된다. 이거 진짜 중요한 거야. 난방을 일주일 이상은 떼줘야지 함수가 낮아져요. 그래서 함수라는 키워드를 꼭 기억해. 함수. 함수는 보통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돼야지 공사 기준이야. 어쨌든 근데 보통 뭐 방통 친 지 이십팔 일 정도 됐을 때 완전 양생이 되지만 함수는 거의 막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갈 것이다. 그럼 여기에서 뭘 해야 되냐면 바닥면에 크랙도 없을 거기 때문에 난방을 떼줌으로써 크랙을 가게 해요. 강제 크랙을 가게 하고 그 사이로 습이 빠져나가. 습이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함수가 좀 떨어지거든. 그러니까 이건 무조건 난방을 해줘야지 함수도 떨어지고 크랙도 가요. 만약에 이 상태를 안 하고 나서 공사를 했다? 그러면은 나중에 첫 번째 떼는 난방에 크랙이 갈라지면서 마루가 막 파도처럼 솟아요. 이거를 꼭 주, 조심해야 된단 말이야. 큰 하자라서 다 철거하고 다시 시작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요, 요 난방을 꼭 필수로 해야 된다는 걸 잊지 말고 일주일 이상은 떼자. 요 정도만 해줘도 이제 문제는 이제 여기는 이제 관리사무소 승인 받을 필요 없고 실측 해배 계산해서 하고 수종 선택하고 걸레받이 선택하고 이거는 똑같아요. 웬만치는 다 똑같아요. 좀 다른 거 하나 있다면은 뭐 이제 어 난방이 진짜 중요한 거를 모르고 그냥 공사 준공 떨어뜨린다고 급하게 공사를 하는 경우 있는데 어 정상적인 시공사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. 무조건 함수 체크기로 함수 체크하고 진행한다야. 꼭이야. 알았지? 그래서 여기서 중점, 이 두 가지 중점이 뭐냐면 일단 마루는 깔면 하자가 안 나야 돼. 그러면은 관리를 잘해야 되고 미리 단도리를 해서 뭐가 깔리는지 우리 현장에 어떤 컨디션에 어울리는 적합한 자재가 뭔지 이런 선택도 잘 해야 되고 어쨌든 하자가 안 나야 되는 공사를 해야 돼. 그래서 좀 지식이 많은 사람한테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. 나같이. 어쨌든 마루 일 타 강사 어, 유선생 지금 강의를 하는데 나한테 하지 않더라도 말이야. 어, 요 정도 기, 지식은 알고서 공사를 하면 좀 하자가 덜 할 거고 안전하게 갈 거야. 도움됐길 바래.